여러분 안녕하세요, 톡신입니다. 오늘은 지금은 방금 톡시컬 메이크업을 끝내고 너무 눈이 아파서 일단 렌즈를 빼고 왔어요. <laughs> 음, 음, 어, 음, 이 영상을 키게 된 거는, 어, 저도 한번 큐 앤 에이를 한번 받아보려고, 어, 해요. 그래서, 음, 한번 q &a 해주, 해달라 하시는 분도 계셨고 해서, 어, 지금이 천사백, 아, 지금이, 어, 천사백육십육 명인가? 잠시만요. 확인 좀 해볼게요. 지금 제가 천사백육십칠 명인데 이제 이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마, 음, 천오백 명 기념 q &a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<laughs> 혹시 저한테 궁금한 점이나 뭐, 음, 뭐 다 상관없어요. 뭐 저에 대한 개인적인 얘기도 괜찮고 뭐 왜 그렇게 생기셨어요? 막 이런 거, 이런 거 말고 <laughs> 저도 어쩔 수 없죠. 이렇게 생긴 건. <laughs> 뭐 저 개인적인 얘기도 되고 뭐 아니면은 뭐 막 그 최, 제가 최대한, 음, 답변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답변을 해드릴게요. 막, 어, 막 브러쉬 뭐 쓰냐, 아니면은 뭐 화장 막 고르는 법? 아니면 뭐 어쩌고 기타 등등 뭐 섀도우 부어 보이는데 뭐 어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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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그런 거나 뭐 진짜 뭐 요즘에 바르는 뭐 립은 뭐예요? 아니면 요즘에 바르는 뭐 파운데이션은 뭐예요? 뭐 이런 거 이렇게 되게 가-, 소소한 거 간단한 것도 되고요. 막 제, 음, 제 일상 같은 것도, 어, 물어주셔도 돼요. <laughs> 너무 막 엄청 사적인 거 막 어디 살아요? 막 이런 거, <laughs> 이런 거만 말고 그럼 다 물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, 음, 여러분과 소통, 소통도 하고 싶고, 음, 얘기도 하고 싶고 여러분이 저한테 뭐가 궁금한지도 저 사실 궁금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, 음, 아, 무슨 질문을 받을지 사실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돼요. 아, 그래서 네, 결론적으로 말하면 저한테 댓글로 이렇게, 음, 질문 같은 거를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한 몇 개가 좋을까요? 댓글 한 백 개? 아, 너무 많나? 아닌가? 어, 어, 어쨌든 잘 모르겠어요. 몇 개가, 몇 개가 될 때 이제 영상을 찍을지 바로 모르겠는데 어쨌든 적어도, 적어도 오십 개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영상이 나오려면. 어쨌든 그래서 여기 댓글 안에다가 저한테 질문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다 질문하셔도 돼요. <laughs> 제가 최대한, 어, 답변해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답변해드릴게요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q &a 받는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많이 질문 남겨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